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십 분 빠른 퇴근을 도와드리는 엑셀피티입니다. 오늘은 목적에 맞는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Raw 데이터를 세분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공공데이터에서 가져온 서울시 공공자전거 고장신고 내역 데이터 자료를 통해 통계를 위한 데이터 세분화 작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강의를 포함해서 사 회에 나눠 Raw 데이터를 목적에 맞게 통계를 내서 분석하고 결과에 따라 그래프가 자동으로 변경되는 시각화까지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통계와 분석에 대한 감을 익히시길 바라겠습니다. 데이터 분석을 통해 알고 싶은 게 있을 수 있고 분석을 통해 알지 못했던 내용에 대해 알게 되기도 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데이터에 분류되지 않은 내용을 분류하는 작업부터 시작하는 게 좋겠죠? 분석은 목적성을 갖고 하는 게 분명하지만 분석을 통해 우연찮게 알게 되는 사실들도 많이 있는 만큼 가능한 분석이 쉽도록 세분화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기본적인 데이터 세분화 작업을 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원본 유지를 하기 위해 시트를 복사해서 원본을 어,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트를 복사하는 방법은 컨트롤을 누르신 상태에서 마우스로 시트를 클릭하셔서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똑같은 시트가 생기면서 뒤에 번호가 생기는데 이거를 Raw 데이터 원본으로 남겨놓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는 혹시라도 실수를 해서 지우거나 어떤 변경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어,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어, 숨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갖고 있는 어, Raw 데이터를 어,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어, 줄을 좀 없앨게요. 보기에서 눈금선을 없애시고 어, 테두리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이렇게 보기 좋게 데이터가 정리가 되었네요. 어, 이 상태에서 데이터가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 저희가 통계를 하기 위해서 세분화를 어떻게 할 것인지 어느 정도 그림을 그릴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필터라는 기능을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필터를 걸 대상을 선택을 하시고 데이터에서 필터를 선택합니다.
또는, 어, 단축키 컨트롤 시프트 L을 누르셔서, 어, 필터를 선택을 합니다. 필터가, 어, 생겼을 때는 이렇게 아이콘이 생겨요. 이 아이콘을 누르시면 지금 이 필터된 선택된 상단 셀 하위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쫙 나오게 돼요. 지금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이 있는데 일부 항목이 표시되지 않을 만큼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이 있어요. 지금 자전거 번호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자전거에 대한 고유 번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일정한 형식으로 영문, 대시, 그리고 숫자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정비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셀에 보면 연, 월, 일, 시, 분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그 필터를 한번 눌러 볼게요. 그래서 필터를 눌렀더니, 어, 지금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이렇게 돼 있고 일부 항목이 표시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근데 셀에 입력된 내용과는 약간 다르게 필터링이 되어 있는데, 이 이유는 엑셀에서 날짜 이제 형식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 셀의 정보는 이런 식으로 묶음으로 표현을 해줘요. 그래서, 어, 연도 옆에 있는 플러스가 써져 있는 박스를 클릭을 해보면 월이 나오고요. 월에 있는 박스를 또 클릭을 하면 일이 나오고요. 일이 있는 박스를 또 클릭을 하면 시가 나오고요. 시가 있는 박스를 클릭을 하면 분이 나오고요. 분이 있는 박스를 클릭을 하면 초가 나옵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이상한 점은, 어, 셀에는 분명히 연, 월, 일, 시, 분만 표기되어 있는데 초에 대한 내용도 있네요. 그러면, 어, 정비 날짜 셀에는 초까지 정보가 들어가 있지만 표현은 분까지만 한 정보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러면 세부 내역을 한번 볼까요? 세부 내역을 한번 보니까, 어, 여기에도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이 있는데 좀 넓혀서 볼게요. 어, 지금 이렇게 많은 데이터들이 있어요. 지금 보니까 바퀴 림, 라이트, 바구니, 물받이, 핸들 이런 걸 보니까 정비를 받은 항목들이 쉼표로 구분돼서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정보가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본 다음에 저희가 설계를 하는 것이 필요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데이터가 몇 개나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가장 밑에 셀을 한번 보면 개수가 사만 천백사십구 개예요. 사만 개가 넘는 굉장히 많은 데이터죠. 이렇게 많은 데이터는 일일이 정보를 변경한다거나 분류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힘들겠죠. 그래서 오늘은 어, 이런 어, 보기에는 굉장히 간단한 정보이지만 여기에서 저희가 추출해내서 세분화할 수 있는 정보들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시범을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데이터 안에 중복되어 있는 데이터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 거예요. 중복되어 있는 데이터가 있다면은 세분화해서 어떤 통계를 낼 때 정확하지 않은 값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데이터가 있는 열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어, 상단 데이터 탭에서 중복된 항목 제거라는 버튼을 누를 거예요. 눌러보면 저희가 선택한 열이 B, C, D인데 이렇게 B, C, D가 선택이 되어 있고 어, 확인 버튼을 한번 눌러 볼게요. 그랬더니 중복된 값이 없다고 나오네요. 그래서 이 작업은 많은 분들이 놓치고 가는 것들 중에 하나인데, 중복된 값들이 많으면 표본에 오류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줄이기 위해서는 초반에 중복된 항목들이 없는지 체크하는 게 어, 중요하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는 저희가 갑자기 이 데이터를 열었는데 어, 상급자께서 거기 정비 내역에 있는 자전거가 총 몇 대야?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저희는 필터를 열어서 이걸 하나하나 하나 해서 연속된 번호가 있는지 없는지를 다 체크를 해서 이 하단의 마지막 대수가 어, 자전거 대수입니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 여기에 딱 봐도 빈 값들이 있는데, 그리고 일부 항목이 표시되지 않은 값이기 때문에 이걸 하나하나 다 센다고 해서 정확한 값을 나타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이 열을 복사를 하신 다음에 빈 곳에다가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어, 붙여넣은 열을 선택하시고 아까 알려드렸던 중복된 항목 제거 이거를 누르시면 저희가 선택한 K열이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면 어, 이만큼의 중복된 값이 제거되고 이만큼의 고유값은 그대로 유지가 된대요. 그래서 확인을 누르신 다음에 저희는 자전거 대수가 필요한 거니까 제일 위에 있는 자전거 번호는 필요하지 않겠죠. 이걸 삭제하고 한번 몇 개인지 볼게요. 가장 쉬운 방법은 어, 데이터가 있는 셀을 선택을 하셔서 하단에 자동으로 나오는 개수를 확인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CountA 함수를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난 강의 때 count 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 count 함수는 숫자로 된 셀이 몇 개인지를 구해주는 함수이고, count A는 숫자가 아닌 다른 뭐 텍스트라든지 날짜라든지 다른 항목들이 들어가 있는 셀이 몇 개인지를 구해주는 함수예요. 그래서 등호를 입력하시고 어, count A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탭키를 눌러서 수식 입력을 완료하신 다음에 범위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범위는 중복된 항목을 제거한 범위겠죠. 이걸 범위를 지정을 하신 다음에 엔터를 누르시면 저희가 만 삼백팔십일 개의 어, 데이터가 있다고 개수가 아까 엑셀 하단에 이렇게 보여졌었는데 같은 값이 나왔죠. 만 삼백팔십일 개가 있고 상단에 만 삼백팔십일 개, 함수로 구한 값과 동일한 값이 나왔네요. 그래서 상사분한테 자전거 대수는 총 만 삼백팔십일 대입니다 라고 오 초 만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피벗 테이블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더 쉽게 알아낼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 지금 현재는 어, 갑작스럽게 누군가가 질문을 했다라는 걸 가정을 해서 설명을 드린 거니까 요 값은 어, 잘라내서 다른 곳에다 일단은 붙여놓고 킵을 해 놓을게요. 그런 다음에 자전거 대수가 몇 대인지는 한번 알아봤어요. 그러면은 이 정비 날짜를 저희가 만약에 연, 월, 일, 시, 요일 이런 식으로 나눈다면 더 많은 데이터 값들을 도출해낼 수 있겠죠. 뭐 한 해에 정비되는 자전거 대수, 가장 많이 자전거 정비가 몰리는 월, 가장 많이 자전거 정비가 몰리는 시간대, 뭐 요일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것들을 한번 나누는 작업들을 진행을 해 볼게요. 상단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열을 하나 삽입해서 추가하겠습니다. 빈 열을 삽입을 하신 다음에 연, 월, 일, 시, 요일 이렇게 구분을 할 거니까 총 다섯 개의 빈 열이 필요한데 지금 하나를 추가했잖아요. 이거를 어, 반복해서 열을 추가하시려면 에프 사 키를 통해서 최종 작업했던 걸 반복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프 사 키를 하나, 둘, 셋, 넷 눌러서 총 다섯 개의 빈 열을 만들어 놓을게요. 그런 다음에 연이 되겠고요, 월이 되겠고, 여기는 일이 되겠고, 여기는 요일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시간이 되겠죠. 다섯 개의 어, 열에 어떻게 데이터를 넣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등호를 입력하고 year를 입력을 하고 정비 날짜의 셀을 지정한 다음에 엔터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숫자가 나와요. 근데 왜 이런 식으로 나왔냐면 지금 여기가 홈에서 표시 형식에서 그러니까 셀 형식이 사용자 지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일반으로 바꾸시면 연도가 나와요. 지금, 어, 저희가 셀을 추가했는데 셀을 추가할 때는 왼쪽에 있는, 어, 셀의 형식을 가져와요. 그래서 이것들을 다 잡아서 일반으로 바꿔 놓겠습니다. 그 다음엔 월이죠. 그래서 month를 입력을 하고 정비 날짜를 선택하신 다음에 엔터를 누르면 구월이 나왔죠. 그리고 일은 데이겠죠? 데이를 입력하시고 정비 날짜를 선택한 다음에 엔터를 누르시면 일이 나왔죠. weekday를 선택을 하신 상태에서 탭을 눌러서 수식 입력을 완료하시고 정비 날짜를 선택해서 엔터를 누릅니다. 요일이 숫자로 나왔어요. 이 숫자를 요일 글자로 바꿔보겠습니다. 홈 탭에서 표시 형식에서 드롭다운을 내리셔서 기타 표시 형식으로 누르시면 셀 서식 창이 나와요. 아니면 표시 형식에서 오른쪽에 있는 아이콘 모양의 화살표를 누르시면 같은 창이 나오고요. 단축키는 컨트롤 일입니다. 어떤 거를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지금 여기에 보니까 보기가 오로 돼 있어요. 지금 저희가 입력되어 있는 내용과 같은 값이 여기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자 지정해서 형식에 지금 표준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선택을 하시고 저희가 A를 한번 넣어 볼까요? 그랬더니 A로 바뀌었네요. 하나 더 넣어 볼까요? 그랬더니 A 두 개가 나왔고 세 개를 넣었더니 목자로 바뀌었어요. 하나를 더 넣어 보니까 목요일로 바뀌네요. 그래서 저희는 한 글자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 개로 입력을 한 다음에 확인을 눌러서 요일을 한글로 바꿔줄게요. 그 다음에 시간은 등호를 입력하시고 아워겠죠. 그래서 아워를 입력하신 다음에 정비 날짜를 선택하시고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시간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팁을 또 알려드리면 지금 정비 날짜가 이렇게 어떤 곳은 한 칸 들어가 있고 또 어떤 것은 또 한 칸 나와 있고 이래서 좀 보기가 안 좋잖아요. 이거를 통일시켜 주기 위해서 이것도 전체 선택을 해서 어, 홈의 표시 형식에 있는 어, 기타 표시 형식으로 와서 사용자 지정으로 갈게요. 그래서 사용자 지정에서 어, 형식을 어떤 걸 줄 거냐면 어, 지금 연, 월, 일, 시, 분, 초 이렇게 나와 있는 형식을 택할 건데 이게 없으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이게 아마 H가 하나만 들어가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지금 H가 하나가 들어가 있다는 거는 시간을 한 자리일 땐 한 자리로 표시하고 두 자리가 됐을 때 두 자리로 표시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저희가 H를 하나 더 넣어주면 한 자리여도 두 자리로 표기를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어, 서식이 맞춰지겠죠. 그리고 저희가 필터를 통해서 봤던 정보 안에는 분명히 초가 들어있는데 여기에 표현되지 않았는데 초까지 한번 꺼내 볼게요. 확인을 누르면 어, 연, 월, 일, 시, 분, 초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어, 저희가 굉장히 깔끔한 어, 형태의 데이터를 얻을 수가 있었어요. 이 셀 서식도 엑셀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도 저희가 다음에 기회가 되면 강의에서 한번 어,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할게요. 여기 정비 날짜가 있는 곳에서 저희가 이런 데이터들을 추출을 했어요. 그래서 이 데이터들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 빈 값에도 저희가 어, 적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복사할 셀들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어, 오른쪽 셀 하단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마우스 커서 모양이 십자가로 딱 바뀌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오른쪽이나 왼쪽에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행까지 복사를 해줍니다. 그럼 맨 밑에 행에 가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데이터가 가장 밑에 있는 곳까지 동일하게 어, 복사를 해줬네요. 그래서 보면 어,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십칠 시 오 분 삼십삼 초인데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일요일 십칠 시 이렇게 어, 데이터 구분이 잘 되었네요. 그리고 또 하나, 저희가 어, 데이터가 어떻게 들어갔는지 이렇게 보려면 상단에 이 항목들이 고정이 되는 게 좋잖아요. 보기에서 틀 고정에서 하단에 화살표를 눌러서 틀 고정을 눌러 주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선택한 셀의 왼쪽 상단 꼭지점을 기준으로 틀 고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상단에 열을 고정을 해주고요. 이렇게 움직여도 저희가 선택했던 셀의 왼쪽 모서리를 기준으로 어, 왼쪽도 고정을 해주기 때문에 정보를 보기가 굉장히 편리하겠죠.
어, 이렇게 나눈 다음에 어, 이게 셀 간격이 굉장히 넓으니까 셀 정리를 한번 할게요. 어, 셀이 넓은 곳에 선택을 해준 다음에 열과 열 사이에 커서를 갖다 대시면 마우스 커서 모양이 바뀝니다. 이 상태에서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간격 조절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통계와 분석에 대한 첫 번째 시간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매크로 기록을 이용하여 중복된 항목을 쉽게 정리하는 방법과 count if s라는 함수로 각 항목의 조건에 따라 수량을 파악하여 기본적인 통계를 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